부천에서 아파트 찾고 계신다고요? 청약보다 저렴한 정남향의 아파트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남향의 따뜻한 채광, 밝은 채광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드라마틱한 아일랜드 식탁이 정말 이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3m가 넘는 안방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또 입지가 진짜 좋은데 여기 지금 부천역까지 걸어서 도보로 5분이면 거짓말이고 약 10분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네, 부천역 이용하시기 정말 편하고 주변에 부천대학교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학교 모두 인접해 있고요. 그리고 주변 인프라까지 모두 갖춰져 있는 곳이라서 정말 거주하시기 좋은 그런 동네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두말할 거 없이 집 보러 떠나 보실게요. 안녕하세요, 배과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부천시 원미구 신곡동에 위치한 여기 신축 아파트에 왔습니다. 여기가 옛날에 불과 몇 년 전이죠. 몇 년 전에 정말 핫했던 집이기도 해요. 정말 핫했던 집인데 분양이 거의 다 끝나고 이제 잠시 문을 닫았다가 이제 다시 오픈한 곳입니다. 네, 그래서 재분양을 시작하냐? 아닙니다. 미분양 줍줍이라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그만큼 이전에 분양했던 금액보다 훨씬 내려갔겠죠. 내려간 금액이 지금 분양을 하고 있고, 여기 부천역과 도보 거리로 약 10분 정도의 거리면 부천역 이용 가능하시고, 그리고 부천대학교 그리고 초중고등학교 모두 있어서 학세권, 학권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학교 옆이라 다소 시끄럽지 않겠느냐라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여기는 다행히도 주택지로 조금 떨어져 있는 곳이라 가지고 그렇게 시끄럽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주거하시는데 여기 이용하시는데 거주하시는데 불편하다고 말씀해 주신 분들은 따로 없으신 것 같아요. 다들 거주 잘 하고 계시고, 여기는 지금 완전 시행사 보유분, 청약 금액보다 더 저렴하게 지금 내놨다고 하시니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요. 그러면 두말할 거 없이 여기 집 한번 보러 떠나 보시죠.
집드리TV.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은 유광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신발 보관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 위아래 신발장 잘 나눠져 있고요. 위에 허리 선반도 있어서 외출하실 때 차키라든가 이런 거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디퓨저 같은 거 두시면은 전실이 우리 집의 얼굴이다 라고 하잖아요. 네, 여기에 디퓨저 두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일괄 소등 스위치 돼 있어 갖고 외출하실 때 끄고 나가기 편하실 것 같고, 템바보드 전체적으로 됐기 때문에 전부 다 조금 고급스럽게 연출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3연동 슬라이딩 도어까지 깔끔하게 블랙 프라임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외부 소음이나 외풍 잘 막아줄 것 같네요. 거실 한번 보시죠.
거실입니다. 네, 거실 우물형 천장으로 위로 조금 띄워져 있고, 그래서 층고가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조명이 화이트이기 때문에 정말 밝게 잘 비춰주는 것 같고, 여기에는 또 wainscoting으로 좀 넓어 보이는 시각 효과를 주기 위해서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TV art wall 같은 경우에는 광폭 타일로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게 좀 대리석 느낌으로 잘 되어 있고, 그 위에는 벽지로 마감이 됐는데 이 벽지 호불호가 조금 갈립니다. 시클 벽지긴 한데 문양이 이렇게 삼각형 다이아몬드형으로 들어가 있긴 한데, 바닥이 아일랜드인데 위에도 삼각형이니까 조금 머리 아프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거 교체 원하시면 언제든지 말씀만 해주시면 저희가 입주하시는 분 한해서 어떻게든 한번 조율을 잘 해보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 잘 되어 있고요. 정남향이라서 채광 정말 우수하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막힘 하나도 없습니다. 네, 주변 부천 일대가 다 보일 정도로 막힘 하나 없고, 여기 지금 분양 금액도 오픈하지 말아달라 했는데 진짜 장난 아닙니다. 예전에는 진짜 엄청 비싸게 분양했었는데 지금 완전 낮춰가지고 이야 싶을 정도로 진짜 가격 낮췄어요. 네, 그럼 반대편 주방도 한번 보시죠. 주방입니다. 주방 이쁘게 잘 돼 있어요. 아일랜드식으로 이렇게 딱 되어 있고, 여기 이제 가스 후드 되어 있고, 아래 밥솥이랑 광파오븐 렌지 놓는 자리까지 다 있어요. 뒤편에는 깊고 넓은 사각볼이랑 또 수전 잘 되어 있고요. 가스밸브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네, 여기 등 이쁘게 나와 있고, 위에 아래 수납장도 충분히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냉장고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 양문형이 엄청 큰 거, 옛날 양문형은 삐져나온다더라고요. 참고해 주시죠. 옛날 엄청 큰 옛날 양문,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뭐 케라세스 이런 거 보면 이만한 거 있잖아요. 가게에 쓸 만한 거, 막 그거는 좀 삐어져 나온다더라고요. 요즘처럼 비스포크식으로 좀 작은 거, 빌트인, 키친핏 이렇게 들어가는 건 두 대 들어가는데 옛날 건 안 들어간다고 해요. 예, 두 개 들어간다 했다가 입주하신 손님 중에서 안 들어간다고 <laughs> 가서 보니까 냉장고 뭐 이만한 거 그냥 <laughs> 그게 이러면 안 들어간다고 <laughs> 그랬던 슬픈 기억이 있습니다. 네. 네, 구조상 안방 보기 전에 작은 방 먼저 보고 가실게요. 작은 방 첫 번째 방 보실게요. 네, 첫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전실을 들어오자마자 바로 왼쪽 편에 있는데, 네, 전실 벽을 마주보고 있죠. 네, 여기 방 사이즈도 보시는 것처럼 3.5, 2.4, 네, 방 사이즈 넉넉합니다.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 무엇보다도 여기 리첸시아입니다. 네, 이 방이 리첸시아이다 보니까 리첸시아 부천의 자랑 아니겠습니까? 예, 땅값은 힐스테이트보다 조금 떨어지지만은 그래도 부천의 자랑 아닙니까? 예. 옥상 팬티 수영장 있다는 소리 듣고 깜짝 놀랐네. <laughs> 예, 리첸시아 view를 즐길 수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사이즈 잘 나오니까 침대 사이즈 더블 정도 두시고, 여기 컴퓨터 책상 이런 거 하나 두시고, 이쪽 반대편에는 행거 두시고 하시면은 작은 원룸 하나 완성되는 것 같아요. 네, 넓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반대편 작은 방도 한번 보시죠.
네, 요 반대편 작은 방, 여기는 다소 협소합니다. 조금 협소한데 그래도 여기 진짜 지금 완전 싱글 침대거든요. 슈퍼 싱글 침대를 놓으면 여기 한 이 정도 삐져 나오겠죠. 이 책상이 지금 좀 긴 건데 조금 짧은 걸로 좀 들어간다 치면은 슈퍼 싱글 침대 두시고 아이 방으로 쓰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네, 물론 좀 작아 보이겠지만은 여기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크게 바뀔 것 같아요. 네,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될 것 같고요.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조금 아이들 놀이방으로 만들어도 충분한 공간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침실로 꾸며도 이쁠 것 같고요. 메인 욕실 한번 보러 가보시죠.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보시면 젠다이 선반 일체형으로 돼서 깔끔하고요. 세면대 변기 돼 있습니다. 네, 거울, 네, 연예인 거울 잘 설치되어 있어서 조명 분위기에 따라서 이렇게 색깔 바꿔주면 되고요. 네, 여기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네요. 네, 해바라기 수전 돼 있고 요만큼 공간이 있는데 조적을 나와서 욕조를 만들기에는 조금 부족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근데 뭐 욕조 요즘 집에다 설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즘 조적식으로 욕조 설치하시는 사장님 보시니까 뭐 세면대 이거를 위치를 잘 잡더라고요. 이 위치를 잘 잡아서 이거를 졸로 좀 당기던가 해가지고 이제 조력을 쌓고 이렇게 하던데, 네, 무리만 주시면 이제 저희가 또 굉장히 아시아에서 제일 잘 쌓는, 덜 잘 쌓는 사장님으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방 한번 보러 가시죠. 안방입니다. 네, 안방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다용도실이 이쪽에 있어요. 네, 다용도실 이렇게 잘 나와 있고 이쪽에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침대 사이즈 퀸이나 킹 사이즈 상관없이 다 두셔도 될 것 같고, 여기에 화장대 두시고 이 공간 남는 공간 같은 경우에는 네, 뭐 장이나 아니면 시스템장 하나 짜가지고 옷을 놔둬도 충분한 공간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안쪽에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습니다. 네, 단점은 보일러랑 실외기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 네, 보일러랑 실외기가 바로 이 창문 뒤에 있다는 거는 시스템 에어컨, 네, 실외기, 이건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laughs> 좋은 소식, 나쁜 소식. <laughs> 이렇게 실외기가 있기 때문에. 근데 또 시스템 창이 이렇게 이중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어요. 깔끔하게 돼서 소음이나 이런 건 좀 덜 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또 이렇게 또 방 바로 뒤에 있다고 하니까 조금 그렇네요. 예, 하지만 네, 여기 또 어떻게 공간을 활용하냐에 따라서 충분한 활용 가치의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반대편에 부부 욕실. 네, 이 공간 또한 대소변 또는 이제 용변 보는 데는 충분히 가능한 공간일 것 같고, 뭐 거창하게 막 이렇게 샤워를 하거나 그런 건 좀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퇴근 후에 뭐 간단한 워시나 이런 건 할 것 같아요. 네, 뭐 원룸에서 다 살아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이렇게 이런 데 돼 있습니다. 예, 요런 안방의 부부 욕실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나름 깔끔하게 타일 색깔도 맞추고 해서 네, 사용하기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러 거실로 가보시죠.
오랜만에 정남향의 집을 봐서 그런지 굉장히 좋습니다. 항상 뭐 남서향, 남동향 이런 식으로 봐서 오전에 가거나 오후에 가거나 이러면 놓칠 때가 많았는데 정남향 집 보니까 좀 좋습니다. 예, 해가 정확하게 여기 위에 있어요. 여기 위에 딱 떠 있는데 딱 좋은 것 같아요. 채광도 좋고 지금 화이트 톤 조명이 내려주고 있으니까 진짜 더 넓어 보이고 깔끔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벽면이 살짝 그레이색인데 요것만 화이트 톤으로 살짝 페인트 칠해주면은 더 넓어 보일 것 같아요. 집이. 가뜩이나 넓은데 더 넓어 보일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지금 시행사 보유분 청약보다 저렴하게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데 금액대는 지금 저층부터 시작해서 고층까지 몇 세대 없습니다. 각 층마다 이렇게 있는 줄 알았었는데 그게 아니라 한 4세대 정도 남았어요. 한 4세대 정도 남았고 이 세대가 지금 금액대가 3억 초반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얼른 얼른 와서 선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진짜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기회가 온 겁니다. 여기 원래 분양가는 4억 8천 뭐 거의 5억대에 분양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분양 가격 보니까 와, 장난 아닙니다. 예, 부천에서 저렴한 것 치고는 저쪽 원미동에 다 아파트가 하나 있었는데 여기에 지금 그만큼 그거랑 견주어 볼 만큼 가격대 내려와 가지고 진짜 다 3억대 집 찾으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들러서 구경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부천역까지 도보 10분, 입지 정말 인프라 좋고 그리고 학세권 다 초중고등학교, 부천대학교 다 끼고 있고 먹자골목도 있기 때문에 외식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는 이번 아파트. 더 궁금한 사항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 문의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또 더 좋은 집 찾아가지고 인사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